자, 그러면은 도대체 이 책에서 얘기하는, 당신이 얘기하는 Impossible Future는 어떠한 개념입니까? 어떠한 개념입니까? 이러한 개념입니다. 이거 읽어보시면은요, 감 잡기 좀 어려워요. 비주얼하게 잘 안 보입니다. 야, 창조적인 목표? 이게 무슨 개념이지? 아니, 이해는 돼요. 이해는. 머릿속으로 이해는 돼요. 근데 그림으로 그리기는 좀 어려운, 10%가 아니라 점진적이 아니라 10x 급진적, 산술급수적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인 혁신, 또 큰 생각으로 목표는 정하는 거. 아, 어떤 개념인지 감은 잡겠는데 그림으로는 잘 안 그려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길래. 열정과 상상으로 보고 느끼는 목표라는 게 있어요. 아주 가슴이 뛰는 목표가 있습니다. 가슴이 뛰는 목표. 그러한 개념이 Impossible Future 개념이에요. 아까 이 시대는 어느 리더를 요구하고 있습니까? 그 대목에서 나는 어떤 리더인가? 우리 조직의 리더십의 수준은 어디? 아, 그러면은 내가 현재 어떤 역할을 맡고 있더라도 나는 이런 얘기를 듣고 회사 가서 어떤 면에서 어떻게 기여를 해야 되지? 예. 그런 걸 아까 얘기 나누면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예. 여기에서도 그런 생각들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야, 열정과 상상, 우리 회사 전체의 임직원이 CEO 플러스 4급 사원까지 모든 사람들이 열정적이고 상상으로 느끼는 그러한 조직의 문화, 그러한 목표, 그러한 transformation, 그러한 쇄신. 아, 그런 거를 한번 해볼까? 해볼까? 자, 그렇게 해서 가능하게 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가 달성이 되고요. 게임 체인저를 창출하게 되고요. 시장 선도를 위한 돌파구를 찾게 되고요. 리더십 변혁과 조직의 혁신, 획기적인 성장 지속. 예. 그러니까 이 정도 진도가 오면요, 익스트림 리더들은 그분이 과장이든 그분이 팀장이든 그분이 임원이든 그분이 CEO든 이때쯤 되면은 가슴들이 엄청나게 뛰어요. 예, 어마어마하게 뜁니다. 아, 저거야? 내가 게임 체인저를 될 수가 있는 거야? 시장을 내가 선도할 수 있는 거야, 정말? 예. 그러면은 어떤 리더에게 적합할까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나는 여기에 적합할까? 우리 조직의 CEO는 어느 레벨이지, 현재? 예, 여러분 CEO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우리 회사 전체 평균 리더십은 어느 레벨이지? 그런 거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듣고 내가 현장에 가서 현업에 가서 내가 기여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거를 기여할 수 있지? 이거를 동시에 생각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이런 거예요. 커다란 꿈, 큰 게임, 불가능한 도전을 가지고 있는 리더. 적합해요. 또는 팔로워. 과장들이 팔로워라고도요. 과장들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잠재의식이 아주 엄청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를 코치가 끌어내면 되는 거예요. 끌어내주면 돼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마스터풀 리더가 돼서 그렇게 끌어내면 됩니다. 끌어내면 돼요. 10배 이상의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끌어내면은. 그리고 자신의 리더십 변혁을 위해서 솔선수범하는 리더. 솔선수범의 대상이 뭐냐면요. 자신의 리더십의 변혁이에요. 변혁. 변혁. 사장님 변혁하셔야 됩니다. 라고 큰 소리로 외칠 수 있는 거는 코치뿐이 못해요. 부사장이 절대 얘기 못합니다.